Wish that I could stay in this moment forever so I can hold you in my arms. I will carry you.
안녕. 너무너무 오랜만이죠. 하울로 찾아왔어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뭐 입을지 방황하고 있는 알록이들 많을 것 같아서 따뜻한 제품들, 특히 니트랑 가디건 되게 많이 채워왔거든요. 요거 말고도 댓글에 한 번이라도 요청 주셨던 제품들 있죠. 기모 바지 추천해주세요, 맨투맨 추천해주세요, 이런 것들 다 기억해놨다가 어 이거 소개드리면 좋겠다 하는 것들도 같이 담아봤으니까요. 겨울 들어가는 첫 하울인 만큼 마음에 드는 거 많길 바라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가장 먼저 가디건인데요. 제품명에 핸드메이드라고 써있던데 핸드메이드 가디건이 오만 원대라니 완전 가성비 아니에요? 니트 뜨개 짜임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저는 못 쓰는 디자인이지만 요즘 이런 니트 모자도 많고 티코스터도 많이 있잖아요. 짜임에서 오는 턱턱 걸리는 느낌 때문에 질감도 약간 비슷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투지퍼로 열고 닫아주는 형식의 디자인이고요. 엉덩이 윗부분까지 내려오는 기장에 안에 엄청 껴입을 수 있도록 품이 넓어요. 거기다가 청바지에 넣입했을 때 넣어질 정도의 두께감이라서 되게 실용적인 것 같아요. 보통 이런 가디건 카라가 두툼해가지고 둥글게 달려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얄쌍하고 좀 각진 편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귀엽기보다는 좀 데일리한 느낌에 목 짧아 보이는 느낌도 덜해서 마음에 들어요. 따뜻한 버터 색감이라서 연청, 회색, 검정 색감에도 크게 구애받지 않더라고요. 솔직히 저 맨투맨 잘 안 사거든요. 아실 거예요. 근데 이 라이트 블루 컬러가 눈에 들어온 순간 아 이건 내 거다 해서 지난 브이로그부터 바로 보여드렸잖아요. 품은 좀 큰데 시보리는 잘 잡혀서 둥글둥글 핏 나오는 제품이에요. 팔도 손가락 다 덮을 정도로 길게 나왔고 어깨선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드랍돼 있어서 뭔가 여리한 듯 하면서 꾸안꾸 실루엣이 나옵니다. 앞에 패치 있죠? 요거는 야구 잠바 겉재질 같은 그런 재질로 이어놨거든요. 그래서 이게 보통 프린팅이거나 실로 만든 디자인일 경우보다 형태가 변하지 않고 오래 입을 수 있고 더 따뜻해 보이더라고요. 근데 실제로도 따뜻할 수밖에 없는 게 겉은 피치 기모처럼 이렇게 보들하게 전체가 다 깔려 있어서 이미 따뜻한데 안쪽에 속기모가 또 있거든요. 촉감도 너무 좋아서 계속 만지게 돼요. 목 부분 좁다는 후기를 봤는데 오히려 겨울에는 살짝만 살이 더 보여도 확 추워 보여서 저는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고 답답함은 전혀 없었어요. 진짜 요즘 제 최애 맨투맨이에요. 지금 경량 패딩이 엄청 인기잖아요. 근데 솔직히 저는 저게 뭐가 예쁜가 이해 못하면서 유니클로 간 김에 입어봤거든요. 근데 경량 패딩의 편한 맛을 살짝 알아버렸어요. 우먼 라인은 다이아 퀼팅이 되어 있거나 뭔가 꽂히는 게 없었는데 이거는 맨 라인이거든요. 선이 일자로 쭉쭉 나 있는 게 아니라 오른쪽 왼쪽 번갈아 나 있어서 뭔가 자연스럽게 주름지는 것처럼 표현되는 게 좋았고 컬러가 좀 grayish하잖아요. 그래서 하의 매칭이 완전 쉬워요. 이렇게 그냥 쭉 피면 힙 다 덮는 기장감이거든요. 아쉬운 게 따로 조이개가 없어요.
밑단이 밴딩이긴 한데 남자 사이즈라 통이 커서 고정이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올려 입는 게 예쁘던데 방법 좀 알아봐야 되겠어요. 소매는 좁게 밴딩 처리되어 있고 주머니에는 이렇게 지퍼까지 있고요. 지퍼를 다 올려주면 입술 밑까지 넥을 덮을 수 있어요. 모자 구멍도 이렇게 좁아가지고 바람 원천 차단해줍니다. 보온성을 말하기에는 제가 경량 패딩을 이거 하나 입어봤기 때문에 비교는 좀 어렵고 지금 대부분 이십만 원대 넘고 하잖아요. 당연히 더 제품력이 있겠지만 팔만 원대에 이 정도 보온성이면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하고 초겨울까지는 안에 막 껴입어주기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프라인에 걸려있는 것 중에 가장 작은 사이즈가 L 사이즈였고 입어보니까 괜찮아서 데려온 건데 온라인에 스몰 사이즈도 있더라고요. 구매하실 때 참고하세요. 댓글에 주기적으로 스커트 영상 요청이 달리던데 쇼츠로 보여드리기 전에 요즘 자주 입는 제품 중 하나 먼저 가져왔어요. 골지 결이 보이는 부드러운 재질의 미디 스커트예요. 이쪽은 스웨이드와 벨벳 그 사이의 질감이고 이쪽은 추리닝 안쪽 재질 있죠. 그런 좀 편안한 원단이에요. 은근히 얇은 원단에 이게 퍼지는 플레어 형태가 아니라 흐르듯 떨어지는 쉐입이라 골반 있는 분들도 부하지 않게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키작녀분들은 공감하실 수 있는데 저는 애매한 미디 스커트 입으면 비율이 진짜 급격하게 더 안 좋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미묘한 기장 차이에도 되게 민감한데 요거는 무릎이 전부 드러나는 정도로 내려오고 살짝의 A라인을 곁들여서인지 괜찮더라고요. 진한 베이지 컬러라서 가을, 겨울 옷들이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특히 차콜이랑 조합이 좋아서 가디건이나 니트 활용해서 코디하고 있어요. 겨울에 울자켓도 하나 있으면 진짜 손 잘 가거든요. 제가 대박 키작녀 아우터 하나 찾아왔어요. 우선 요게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퀄리티예요. 쇼핑몰 제품이라 사실 별 기대 안 했는데 딱 받아 들자마자 너무 괜찮다고 생각했거든요. 이 헤링본 원단에서 오는 고급짐이 완전 실물파고 원단이 너무 좋길래 재질 다시 보니까 메리노 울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생각하는 울자켓보다 좀 유연한 편이에요. 이 정도 두께감의 자켓은 무거울 법도 한데 완전 그냥 후드티 정도의 무게감이거든요. 심지어 이 안에가 패딩이에요. 경량 패딩 따로 입어줄 필요도 없음. 저는 보통 울자켓을 딱 입으면 큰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롱스커트랑 입거나 이제 크로스백을 매서 눌러주거나 하는 식으로 코디를 하는 편인데 이건 팬츠랑 입어도 큰 느낌 하나도 없고 진짜 맞춤형인 줄 알았잖아요. 제 어깨가 지금 여기거든요. 근데 패드가 어깨 무너지지 않을 정도로만 좀 들어있어서 이질감 없고 기장도 딱이에요. 두꺼운 니트를 안에 입으면 여기 팔통 부분이 끼는 느낌이 있어서 그냥 일반 이너 니트 정도 입어주시는 게 편할 거예요. 그리고 또 검정 반목 폴라 있죠? 거기에 크림 슬랙스 입고 빨간 체크 머플러 해줘도 완전 예쁠 것 같아요.
짠! 그냥 딱 봐도 제가 겨울에 무조건 살 그런 컬러 아닌가요? 이게 화면에서 톤 다운된 컬러로 보이는데 아까 맨투맨이랑 비교해보면 좀 더 연보라기가 도는 화사한 하늘색이에요. 입어보니까 하의를 어둡게 가져가면 그나마 화면처럼 좀 보이더라고요. 사진 보고 도톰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후들후들한 꽤 얇은 두께감이거든요. 요 약간의 희말이 없는 느낌 느껴지시죠? 대신 넥라인이 하트 밑모양 같이 잡혀있어서 입체감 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두꺼울 거라고 생각했나 봐요. 시보리를 잡아줬을 때 총장이 제 키 백오십팔 기준으로 골반 살짝 덮는 정도고 소매도 손등까지 오는 덕분에 그냥 이대로 빼서 입어도 깔끔하고요. 거슬림 없는 촉감이라서 그냥 단독으로 입고 베이지류의 하의 딱 입어주면 클래식 룩 돼요. 저는 핸드메이드 코트도 좋아하고 무엇보다 더플 디자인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딱 지금 후딱 입어야 하는 날씨잖아요. 흰눈처럼 하얀 원단에 갈색 toggle 버튼이 달려있어요. 서로 크게 대비되지 않아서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데 여기 컬러에 맞춰서 브라운 팬츠랑 입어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소매에 단추 디테일이 있고 보시면 허리에 라인이 살짝 잡혀있거든요. 일자로 툭 떨어지면 통짜 몸매처럼 보이기도 하고 코디에 한계가 생길 수 있는데 이런 디테일들이 있어서 너무 유치하지만은 않은 더플 코트인 것 같아요. 요 toggle 사이사이에 이렇게 똑딱이도 있지만 아무리 바람을 막아준다고 하더라도 이게 핸드메이드라 얇은 편에다가 기장도 짧잖아요. 한겨울에 입기에는 추워요. 그래도 저처럼 뽀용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서 소개드려봤습니다. 저번에 샀던 아가일 니트가 제 톤이랑 안 맞아서 거의 못 입었거든요. 아쉬워서 하나 더 사봤는데 완전 성공템. 카키빛이 돌아서 쿨 브라운인 것 같아요. 여쿨인 제 안색이 밝아지더라고요. 거기에 핑크, 아이보리, 버건디 배색인데 색감 하나하나 들으면 저게 조화가 돼? 싶은데 전체적으로 엠엘비비 컬러가 섞였다고 해야 될까요? 따뜻한 컬러들이라 밝혀주면서도 겨울스러워요. 던스 진짜 색감 천재예요. 유니섹스 제품이라고 써있어서 저는 엑스스몰로 구매했는데 시보리가 잘 잡혀서 그런지 생각보다 큰 느낌 없이 딱 좋았어요. 또 만족스러웠던 부분, 이 넥라인인데 너무 파이지 않고 옆으로도 넓지 않거든요. 그래서 안에 흰색 티셔츠나 옥스퍼드 셔츠를 레이어드했을 때 이 넥라인과 카라가 딱 예쁘게 떨어져요. 이게 알파카 소재다 보니까 저한테는 따끔거린다고 느껴졌거든요. 피부 예민한 분들은 무조건 이너 같이 입어주셔야 될 것 같고 털날림은 있는 편이에요. 근데 보온성 진짜 최고거든요. 한겨울까지 이너로 충분할 것 같고 지금은 그냥 이너티랑 단독으로 입어도 오후에는 살짝 더운 정도? 저는 이번 겨울 뽕 뽑아보겠습니다.
이번 겨울에 플리스가 유행인지 엄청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플리스 디자인의 니트를 찾았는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게 남녀 공용이더라고요. 제가 입은 스몰 사이즈도 되게 낙낙한 편이에요. 맨 처음에 이거 딱 온대로 입으면 뭔가 팔도 시보리가 안 잡히고 허리도 안 잡히고 해서 잉스러울 수 있거든요. 아래 조이개로 줄여주면 이렇게 예쁜 핏이 돼요. 이거 컬러 되게 많아요. 저 얼굴 칙칙해져서 차콜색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럼에도 이걸 고른 이유는 짠! 요 블루 배색이 이렇게 숨어 있어요. 그리고 또 볼단추? 요거를 강조해줄 수 있도록 꼭 이렇게 풀어내고 뭐 그냥 흰 티도 괜찮으니까 이너 티와 함께 입어주면 매력이 배가 됩니다. 이 촉감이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도톰한 무릎 담요 같은? 그런데 또 쫀득한 소재거든요. 거기다가 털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저처럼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좀 따갑다는 아닌데 빨개질 수 있어요. 이너와 같이 입으면 완전 괜찮습니다. 이건요, 캠핑이 취미인 분들이나 편하게 청바지 입고 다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강추드려요. 저 송혜교님 손민수 했어요. 이거 입으신 거 보고 반해서 베이지랑 아이보리 중에 고민하다가 쿨 톤이어서 아이보리로 골랐어요. 진짜 뽀얀 흰 눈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포실포실 입체감 있어서 저는 이 실 질감 때문에 따가울까 봐 걱정했는데 정말 과장 않고 어디 하나 발개지는 곳 없이 멀쩡하고 심지어 털날림도 거의 못 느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꽃이 앞쪽에 짜임으로 더해져 있어서 은근히 성근 짜임인데도 안에가 비치지 않는 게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어깨라든지 전체적으로 흐르는 핏이라 좀 여리해 보이고요. 코트 안에 입어도 끼지 않는 너무 두껍지 않은 두께감인데 원사가 감싸줘서 그런지 보온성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맨 위 단추를 풀어도 흐물텅거리지 않고 딱 이 상태로 자리가 잡히거든요. 그냥 바지에 빼 입어도 예쁘고 밑단을 안으로 넣어줘서 치마랑 입어도 예뻐요. 다음은 요 롱롱 가디건. 저 이거 wishlist에서 소개하고 까먹고 있다가 다이님 착샷 보고 반해서 또 데려왔잖아요. 이거는 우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사세요. 너무 귀여워요. 저는 요게 그냥 바깥에만 천이 박음질돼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안쪽부터 이렇게 원단이 붙어 있고요. 이게 소매가 펼쳐져서 오는데 요거를 접어서 연출을 해주는 거예요. 실제 셔츠 원단이라 가디건이랑 재질이 다르니까 진짜 겹쳐 입은 듯이 보여요. 제가 셔츠에 가디건 코디하는 걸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그럼 두 겹을 입는 거니까 부해질 수 있잖아요. 근데 그 고민을 완전 해결해주는 아이템이에요. 단추 쪽에도 이렇게 뒤쪽에도 포인트가 또 있어서 이거 입을 때 무조건 머리 묶어주는 거 국룰입니다. 사실 밑단 보시면 가을 초부터 나왔던 제품이라 두께가 도톰하진 않은데 겨울 아우터 안에 티셔츠랑 같이 이너로 입기에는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엔 이런 브라운 팬츠, 베이지류 상의가 많은 계절이라 하나 사봤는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런 가디건이랑 같이 입어줘도 예쁘겠죠? 기본 스몰 사이즈로 구매했고 완전 스트레이트 핏이고 기장도 백이더라고요. 너무 끌리거나 짤뚱하지 않고 핏 딱 좋아요. 허리도 작게 나와서 체구 작은 분들 수선도 필요 없을 것 같고 패치가 이렇게 있어줘서 뒤쪽으로 시선이 가면서 티셔츠 그냥 넣어 입어도 뒷모습 예쁩니다. 이게 계속 잘 나가서 기모 버전이 추가된 것 같던데 솔직히 기모 들어간 바지는 핏 포기해야 되잖아요. 다리 막 두꺼워 보이고. 근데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피치 원단이 전체 다 깔려있는데도 기모가 들어가고도 낙낙한 핏이라 그런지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반바지나 치마를 좋아하는데 겨울엔 옷이 부피감이 있다 보니까 다리가 심심해 보이고 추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레그 워머를 자주 신는데 캐주얼한 옷에는 안 어울리잖아요. 저도 엄청 찾다가 산 양말이에요. 유니클로 제품이고요. 되게 도톰해요. 체감상 수면 양말급으로 따뜻해서 수족냉증 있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는데 연출하기도 좋은 게 발목 부분에 세로 주름이 있거든요. 이게 민자였으면 이런 귀여운 느낌 안 났을 거예요. 이렇게 조물조물 접어 내려서 신을 수도 있고 쫙 펴서 신어도 되는데 둘 다 종아리 알 부각 안 되는 예쁜 기장감이에요. 하지만 단점이라면 너무 당연한 거지만 이게 두꺼우니까 평소 신는 운동화에 신기는 조금 낑기고 좀 축구선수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버켄스탁 같이 뒤가 뚫려있는 디자인이나 좀 넉넉한 어그부츠에 같이 신고 있는데 신발만 잘 매치하면 정말 귀엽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요즘 마음에 들었던 같이 입고 싶은 제품들 다 소개드려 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까요? 다음은 아우터 하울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겨울 아우터 구매하려고 알아보고 있던 알록이들 있다면 좀만 기다려주세요. 야무지게 준비 중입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